안녕하십니까. 중고차는 김석용이다. 중고차에 미친 김석용입니다. 오늘의 입고 차량입니다. 제네시스 G90 3.8 프리미엄 럭셔리 AWD 차량입니다. 신차 출고가액이 무려 9,500만원 상당하는 차량으로 2020년 3월 정식 출고, 아직 제조사 AS가 살아있는 차량입니다. 제네시스는 5년에 12만 동안 어떤 게 고장나도 전부 다 무상 AS가 되는 차량으로, 제조사가 AS 살아있는 차량과 AS가 끝난 차량은 시세 차이가 최소 300에서 500만원이 나고 있습니다. 그 점 유의해서 시세를 한 번쯤 알아보시고 판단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바로 제네시스 최저가 차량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3662-3775, 1인 소유 차량입니다. 1인 실키로스 제조사 AS가 살아있는 차량으로서 블랙, 그리고 실내에는 화사하고 고급스러운 귀한 하바나 브라운 시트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더욱이 투톤으로 깔끔하고 고급스러움이 되어 있고요. 이렇게 블랙 색상 차량은 실내가 브라운이나 화이트 계통이 들어가면 착좌감, 차량이 내렸을 때 고급스러움까지 더 겸비합니다. 질리지 않는 브라운 시트에 하바나 브라운까지 꼭 한 번쯤 직접 눈으로 만나보십시오. 내가 탄다고요? 절대 아닙니다. 왜냐? 제가 처음에 가져왔을 때 시트 색상을 보셨죠? 어제 그저께 들어오자마자 실매물 그대로 입고된 상태의 영상을 보셨을 겁니다. 그때도 깨끗했고요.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서비스 중에 이런 밝은색 시트가 들어가면 가죽 보호 코팅을 해드리겠습니다. 잠시 후 서비스는 다시 한번 설명드릴 거고요. 일단은 한 바퀴 쭉 둘른 다음에 제가 해줄 수 있는 서비스. 내일부터 이제 추석 연휴죠. 마지막 광고가 될 듯 합니다. 내일 사전 차량 한번 광고 찍을까 생각 중이긴 한데요. 제네시스 G80, 제네시스 GV70이 두 대가 들어왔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본 차량 광고는 이제 본 광고는 여기가 마지막이고요. 믿고 구매해 주신 고객님께 보다 좋은 혜택 드리는 마지막 영상입니다.
자, 설명드려 보겠습니다. 본 차량 2020년 3월식 차량으로 아직 5년에 12만 AS가 살아있습니다. 개월수도 2025년 3월까지니까요. 아직 5개월 여유가 살아있고요. 5개월 동안 이상 있는 거 현대에서 계속 가셔서 엔진 미션 포함 어떤 거든 AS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AS가 살아있고 안 살아있고 시세 차이는 300에서 500만 원이 납니다. 그만큼 제조사 AS가 그만큼 중요하고요. 받을 수 있으면 미션하고 엔진도 다 받으시길 바랍니다. 특히 사륜도 마찬가지고요. 자, 일단 요 정도 설명드릴 거고요. 옵션 제가 하나하나 설명드리기 전에 고객님께 추석 이벤트라고 하긴 뭐하지만 그래도 믿는 분들께 항상 사전 서비스라든가 사전 광고시 구매하신 분께 보다 좋은 혜택을 드립니다. 그래서 제가 해드릴 수 있는 거 첫 번째 항상 하는 서비스죠. 엔진오일, 블랙박스, 코일 매트, 에어컨 필터, alignment, HUD. 자, 다시 한번 엔진오일, 블랙박스, 코일 매트, 에어컨 필터, HUD, PPF, 블랙박스 맞나요? 7가지인데 엔진오일, HUD, PPF, 블랙박스, 코일 매트, 에어컨 필터, 엔진오일 아닌가? 왜 정신이 없네요. <laughs> 오랜만에 영상을 찍으니까. 자, 어쨌든 간에 7가지 서비스 해드릴 거고요. 그건 다 기본 서비스죠. 제가 항상 하는 거. 거기에 휠 타이어 맛집답게 아쉬운, 자, 이렇게 보여드리면 휠이 깨끗합니다. 그냥 영상으로 항상 모든 딜러들이 이렇게 찍으면 그만이겠죠? 하지만 휠 타이어 맛집답게 찝어드리겠습니다. 휠의 림에 상처가 있습니다. 그쵸? 또 이쪽은 휠의 림에 상처가 많이 있습니다. 이렇게 테두리에. 이게 왜 상처가 생기냐면요, 타이어가 얇아서 그럽니다. 요거 만약에 제가 보고 나면 싸게 하면 7만원 정도 합니다. 그러면 몇 개입니까? 4개인데 4개 중에 3개만 그렇습니다. 제가 아까 광고 찍기 전에 봤거든요. 그러면 싸게 하면 7만원이면 하면 여기도 여기 하나 있어요. 이렇게요. 이렇게 보면 모릅니다. 자, 그러면 4개면, 아니요, 3개죠. 참, 여기 <laughs> 죄송합니다. 여기는 깨끗합니다. 보십시오. 깨끗하죠?
자, 그러면 이렇게 4개면은 47에 28이고요. 3개면 37에 21입니다. 자, 보통 다른 딜러들이 보통 평균적으로 이렇게 복원해서 팝니다. 그럼 복원잉이 뭐냐면 이런 거를 원래 방광크롬이라고 합니다. 방광크롬. 정확한 명칭으로 방광크롬인데요. 이게 약간 번쩍번쩍 sparkling 크롬이라도 하는데 이게 좀 번쩍번쩍 있죠? 그러면 이게 크롬입니다. 이게 크롬이고요. 이게 이제 방광크롬이라고 하는 건데요. 요거는 커팅을 할 수가 없습니다. 긁어내면 원 베이스가 깎이기 때문에요. 그럼 어떻게 하냐? 여기다가 도장을 입힙니다. 그러면 아무래도 도장이 또 저렇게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고객님께 두 번째 7가지 서비스 외에 두 번째 휠타이어 맛집답게 휠을 4짝 다 교체해 드리겠습니다. 자, 타는데 지장이 없습니다. 이 정도면 보통 다른 매장에서 판매하거나 휠 복원을 하는데 휠을 4짝 다 신품으로 바꿔드리겠습니다. 자, 휠은 고객님께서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순정, 방광, 순정 크롬, all 크롬, all 크롬. 자, all 크롬이 뭐냐면 여기처럼 이렇게 스댄 요 크롬. 자, 제 영상을 찾아보면 있습니다. 원하시면 사진 보내드릴 수 있고요. 네 짝 다 크롬으로 바꿔드릴 수 있고요. 또 하나 블랙 크롬도 가능하고요. 블랙 크롬, 시커먼 색깔이 아니라 블랙이 은은하게 들어간 크롬입니다. 또 하나 19인치 최신형 차량이 들어가는, 왜냐면 타이어가 똑같기 때문에 20인치는 안 맞고요. 19인치 신형 휠도 가능합니다. 왜냐? 가격이 다 동일합니다. 제가 이제 가져오는 데가. 그래서 그렇게 가능하고요. 자, 원래 그 정도 해도 아, 좀 이빨 났다, 좀 이제 흔히 얘기하죠. 서비스다 할 수 있는데요. 자, 보십시오. 타이어가 좀 아쉽습니다. 본 딜러는 이제 사륜이라고 하더라도 이제 후륜 베이스니까. 자, 보십시오. 앞에는 그나마 더 좋거든요. 본 딜러는 차량을 어느 정도 만들어 놓고 고객님이 그냥 기름만 넣고 탈 정도로 만들어 놓은 스타일이어서 그냥 말씀드려서 휠 타이어를 바꿔드리겠습니다. 자, 휠 타이어를 필요가 없다. 아, 나 이 정도면 된다. 그냥 이 정도면 난 저렴하게 타고 싶다. 100만원 깎아드리겠습니다. 자, 7가지 서비스 안 받겠다. 7가지 서비스 안 받겠다. 그냥 이대로 가져가겠다. 자, 200만원 빼드리겠습니다. 자, 200만원. 휠 타이어 바꿔드리면 다 주셔야 하고, 아니죠. 블랙박스도 되니까. 자, 그런 걸 안 한다. 그냥 바로 가져간다. 200만원. 그냥 다 해달라. 다 주시고. 휠 타이어만 해달라. 100만원. 나머지 서비스까지 해달라. 100만원. 자, 여기까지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차량 설명 들어갔고요. 충분히 제 구독자나 제 영상을 5개 이상 본 분들이라면 충분히 이해 가실 거라고 믿고요. 자, 이제 차량 설명 도와드리겠습니다. 참고로 추석 이벤트 겸 추석 전에 판매하려고 제가 이렇게 모험을 거는 거고요. 참고로 원래 이 본 광고 나가면 이 차량 나갑니다. 왜냐? 그냥 제가 살짝 보여드리면 뭐 1인 소유의 차도 깨끗하지만 이 하바나 브라운 투톤, 이게 정말 고급스럽고 깔끔합니다. 보십시오. 아, 아까 제가 가죽 코팅을 해드린다고 했군요. 맞아요. 그렇게 해서 서비스가 나갈 거고요. 자, 보십시오. 이러기 때문에 어차피 이 차는 나갑니다. 근데 명절이 꼈기 때문에 분명히 시간이 좀 걸릴 수도 있고요. 참고로 제가 이제 금요일까지는 일을 계속 할 거고, 일이 없으면 토요일 날은 처갓집에 갈 거고, 처갓집에 이틀 있다가 또 시골집에 또 하루 갔다가 또 서울 형네를 갔다 올 겁니다. 자, 이런 개인사까지 얘기할 필요가 없는데, 그래서 원래 추석 연휴도 항상 일하는 편이었는데 평생이, 근데 요번에 17일부터 일주일 동안 가족 휴가를 갈 예정입니다. 그래서 다음 도로는 수요일까지 판매가 이루어진다면 이 모든 서비스를 원하는 대로 맞춰드리겠습니다. 원래 휠타이어 맛집답게 휠 정도나 이렇게 타이어 정도 어느 정도 해놓은 경우가 있는데요. 이 정도 급들은 보통 안 해놓습니다. 왜냐하면 휠 상태가 타이어 상태가 나쁘지 않기 때문에요. 근데 고객님이 쭉 타실 수 있게 앞으로 그렇게 해드릴 테니까 연락 주시고요. 차량 광고 죄송한데 다시 한번 이어가겠습니다. 3662-3775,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1인 소유 차량이고요. 깨끗하게 타셨습니다. 깔끔하게 탄 차량이고요. 블랙 순수 색상으로 이렇게 LED 램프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 깔끔하게 탄 만큼 고급스럽게 운행을 잘 하셨습니다. 바디 상태도 이렇게 보다시피 깨끗하고요. 휠 상태도 진짜 이 정도면 A-급, 뭐 B 플러스급 정도 됩니다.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휠 타이어 바꿔서 파는 거나 복원하는 거나 뭐 7, 80만 원 차이 나긴 하는데요. 근데 그래도 제 입장에서는 고객님께 보다 저희가 업자고 대량으로 또 구매하다 보니까 저렴합니다. 고객님께서 휠 타이어 하시면 이게 200만 원 밑으로 못 합니다. 실상적으로. 그러니까 저는 한 140에서 한 150 사이로 하는 건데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바디 영상 보여드리면 보십시오. 문콕도 없을 정도로 깔끔합니다.
역시나 1인 소유답게 깨끗하게 탔다는 얘기고요. 여기 보시면 문콕도 전혀 없습니다. 그 정도로 깔끔하게 잘 타셨기 때문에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요. 거울처럼 보이는 제 얼굴 깔끔하게 보이죠? 지금 새벽 2시가 다 돼가는데요. 그렇게 깔끔하게 잘 <laughs> 다 보입니다. 이렇게. 그치만 가끔 고객님들이 그런 얘기를 합니다. 영상이 보면 어려 보인다. 목소리 보면 어려 보인다. 저 중고차 정확히 21년 했습니다. 제가 매입한 차량만 4,000대 이상 팔았고요. 2년 전부터 4,000대, 4,000대 얘기하는데요. 실상적으로 제가 봤을 때는 4,000대 훨씬 넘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고객님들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좋은 차량, 저렴한 차량, 항상 가성비 좋은 차량 제가 이제 안내 도와드리고 있고요. 오늘은 조금 이제 추석 연휴도 있고 차가 많지 않다 보니까 맨날 들떠 있었는데요. 어제 집에도 못 들어갔습니다. 참고로. 조만간 이게 좋은 소식일지 아닐지 모르겠지만 제가 정비 공장을 하나 지금 오픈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는 제가 직접 정비까지 직접 논스톱으로 다 해서 고객님께 더 보다 확실하게 꼼꼼하게 차를 만들어 놓고 판매하려고 준비 중에 있고요. 아마 명절 지나고 나서 아마 계약이 이루어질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어제 오늘 계속 정신없이 지금 차량보다 공장을 좀 알아보고 다니는데요. 그래서 조만간 좋은 소식과 함께 멋진 차량을 더 많이 가져오도록 노력할 거고요. 앞으로 제네시스 G80 중점으로 제네시스 G90, GV70, GV80 그리고 K8 그랜저 하이브리드, K8 하이브리드 이 차량을 중점적으로 가져올 생각입니다. 그래서 좋은 차량 항상 가져오고 좋은 차량 가성비 있게 좋은 분들께 제 구독자뿐만 아니라 앞으로 미래의 고객님들께도 계속 안내해 줄 예정입니다. 역시나 운전석도 바디 깨끗하고요. 역시나 상시 사륜 구동입니다. 그리고 역시 프리미엄 럭셔리답게 압축도 들어갔고요. 참고로 PPF 안 돼 있는 거 보이시죠? 안 돼 있습니다. 제가 일부러 떼는 건 아닙니다. 지저분하다고 이제 안 하시는 분도 있고요. 지저분하면 광택 낼 때 빼는 경우도 있습니다. 역시나 깔끔한 하바나 브라운 투톤 적용이 돼 있고요. 렉시칸 사운드 이런 데 보십시오. 깨끗합니다. 정지화면입니다. 이런 대시보드도 깨끗하고요. 이런 커튼 같은 데 닦아주지 않습니다. 절대 광집에서도 깨끗하셨고요. 뒷좌석 시트도 보십시오. 자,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이렇게 탔다 내렸다는 시트 부분을 많이 봐라. 이렇게 탔다 내렸다는 이런 턱받이라는 그렇고, 여기 또 뭐나? 이 그 턱받이래요. 턱걸이라고 그러나요? 이런 부분을 항상 보라고 말씀드립니다. 아직 신차 비닐도 이렇게 채 덜 뜯어져서 이렇게 타고 다닐 정도로 차차 자, 이렇게 신차 비닐도 이렇게 아직도 이렇게 곳곳에 있습니다. 저 앞쪽에도 있거든요. 이따 보여드릴 수 있는데, 그래서 그만큼 깔끔하게 차를 탔다는 얘기고요. 다시 한번 이 정지화면으로 시트를 제가 보여드렸습니다. 그래서 그만큼 깨끗하게 잘 타셨고요. 당연히 뒤에 리어 커튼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리어 커튼 적용이 되어 있고요. 뒤에 목받이 되어 있고요. 뒤쪽에 스위치 역시나 잘 되어 있습니다. walk-in 스위치부터 리어 커튼, 그리고 또 천장도 이게 하바나 브라운이면 검정이 아니라 이렇게 하얀색 계통이 아이보리 계통이 들어가기 때문에 이렇게 화사함이 있습니다. 깔끔하고 심플함이 있으니까요. 요거 진짜 하바나 브라운 뿐만이 아니라 모든 차량에 이 색상이 인기가 좋습니다. 특히 요즘 G80에 자꾸 브라운 시트 많이 찾으시죠. 그리고 브라운 계통의 코일 매트 신품 적용해 놨고요. 참고로 블랙박스가 있어도 그전 차주의 오래된 블랙박스이기 때문에 제가 다시 해드릴 거고요. 역시나 항상 말씀드렸듯이 고급 프리미엄 틴팅 적용되어 있습니다. 루마 적용되어 있고요. 정품 바코드 다 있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색깔을 보시면 빛이 이렇게 푸른빛이 많이 나는 것들이 확실히 열차단 높은 고급 프리미엄 틴팅입니다. 실내가 안 보이고 제가 다 보이시죠? 이렇게 그 정도로 깔끔하게 잘 타셨고요. 던틴도 깔끔합니다. 차선 이탈, 후측방 전부 다 들어갔고요. 그리고 당연히 자율주행 들어갔습니다. 그 다음에 HUD 고객님들이 좋아하시는 거 들어갔고요. 현재 주행거리는 11만 4천 킬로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11만 4천 킬로고요. 좌측, 후측 영상 다 나오고요. 후측방, 후측방, 차선 이탈 들어갔습니다. 항상 옵션 그 기본적인 거는 설명할 필요가 없기 때문에 그런 거고요. 항상 또 말씀드리지만 이 A pillar trip 보십시오. 깨끗합니다. 대시보드 깔끔하고요. 가죽 감싸기에 깔끔한 가죽, 그 다음에 핸들 stitching 깨끗합니다. 가죽 시트 깨끗한 만큼 하고요. 오늘은 9월 13일 2시 25분입니다. 항상 이렇게 밤늦게 일하는 이유는 조용한 가운데 유튜브 찍는 것도 있지만 고객님들 오전에나 오후나 전화 상담이라든가 고객님 오시면 또 안내 응대, 그리고 또 오늘 같은 경우는 이제 오후에 일정이 없었는데 공장을 보느라고 좀 늦어졌습니다. 그래서 이제 항상 이렇게 열심히 뛰고 있고요. 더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고객님 좋아하는 around view 전부 다 들어갔고요. Around view 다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전방 카메라, 후방 카메라까지 깔끔하게 화질 좋고요. 이질감 없이 깨끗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제조사 AS가 살아있으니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상 있다면 전부 모든 걸 다 AS 받을 수 있습니다.
Around view 들어갔으며 역시 ambient도 적용되어 있고요. 깔끔한 이렇게 투톤 시트로 안에 내장까지 깔끔합니다. 그리고 무선 들어갔고요. 공기청정기 시원하게 에어컨 좀 돌리겠습니다. 너무 더우니까. 그리고 스마트키 당연히 있고요. 그 다음에 당연히 통풍 열선 시트 다 들어갔고요. 깔끔한 시트 그대로 지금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그 전에 달려있던 블랙박스는 구형이기 때문에 이거는 주행 중만 촬영하게 해드리고요. 제 것도는 상시로 해갖고 64기가 2년 무상 AS 블랙박스 시세 알아보십시오. 싸구려 5만원 10만원짜리 해드리는 게 아닙니다. 2년 무상 AS 막교체입니다. 고장나면. 그래서 64기가 그것도 1만원 2만원인데 딜러분들은 또 그런 것도 아끼시는 분도 있습니다. 왜냐, 가랑비 졌거든요. 그래서 근데 저는 그런 것까지 다 제일 좋은 걸로 해드리고 있고요. 요거 예전에 한번 찍었다가 잘렸는데 개인 등록증 서류 보여줄 수가 없으니까 아직 차량이라는 거 보여드리고요. 신차, 책자, 비닐 이런 거 다 있고요. 여기 그 당시 때 필름하고 유리막 코팅했던 영수증하고 다 있습니다. 제가 그냥 전차주가 했던 겁니다. 가끔 이제 영상 찍을 때 뭐 이거 해준다 저거 해준다는 얘기 하는데요. 진짜 해줄 수 있는 것만 고객님들께 안내 도와주고 하는 게 저는 맞다고 봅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그 부분 강조드렸고요. 제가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리고 얼마나 이게 깔끔한지 깨끗한지 보여드리고요. 그 다음에 하부 영상도 도와드리겠습니다. 제조사에 살아있는 차 뭐 볼 필요도 없지만 그래도 깔끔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역시나 힘차게 들어가고 있고요. 하나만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허위 매물이 없는 저희 오토메카 전시장은 KB차차차에서 후원하는 실내 매장으로서 이렇게 지저분하고 이렇게 습해서 하지만 저쪽이 더 깨끗한 영상 자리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저는 항상 이 자리에서만 촬영을 합니다. 예전에도 그랬고요. 그 예전에도 그랬습니다. 왜냐? 허위 매물이 아니란 증거입니다. 항상 같은 데서 촬영하고 제가 직접 촬영을 한다는 거는 그만큼 실차주, 실매물만 판다는 뜻에서 이런 영상도 항상 말씀드리고요. 괜히 중고차 20년 4,000대에 판매된 게 아닙니다. 믿고 구매해 주셔도 될 정도로 저렴한 차량이고요. 시세보다 최소 500에서 많게는 700, 800 이상이 저렴합니다. 실상적으로 AS 기간까지 만약에 생각한다면 진짜 1,000만 원 이상도 쌀 수도 있습니다. 왜냐? 서비스가 나가는 거니까요. 서비스 안 한 금액에서요. 보세요. 항상 제가 말씀드리죠. 모기가 이렇게 많은데요. 이렇게 모기나 날파리가 이렇게 꼭 박나면 이렇게 들러붙더라고요. 그만큼 모기가 진짜 벗겨질 만큼 깔끔한 광택 상태가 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실제 매물이기 때문에 고객님이 계신 대한민국 어디라도 찾아가는 서비스하고 있고요. 제 광고를 5개만 찾아보십시오. 조금 더 신뢰와 믿음을 가질 수 있도록 제가 항상 똑같은 데서 촬영하고 똑같이 촬영하고 항상 탁송, 홈 서비스하고 있습니다. 홈 서비스 탁송이란 고객님이 계신 지역 어디라도 제가 차량을 갖고 직접 찾아가는 서비스입니다. 실제 매물을 그만큼 찾아간다는 얘기고요. 자신이 없으면 가지도 않습니다. 그래서 그만큼 다시 한번 허위 매물이 아닌 실매물을 강조드렸고요. 화질 깨끗하네요, 사장님들, <laughs> 고객님들 화질 정말 깨끗합니다.
창문이 열렸습니다.
이중 당연히 협착률이고요. 이제 기본적인 이제 베이스는 설명 안 해도 이제 고객님들이 워낙 이제 척척 박사입니다. 차 이제 구매하신 분들은 이런 하차감이 좋다는 겁니다. 이 투톤이라든가 브라운 시트는. 그리고 이제 검정 시트는 오래되면 또 그만만의 또 단점도 많이 있습니다. 1년에 한 번 정도 세차장에서 돈 10만원 주고 클리닝하고 광택약으로 코팅 한번 해달라고 하시면 충분히 오랫동안 쓰실 수 있는 시트입니다. 다시 한번 휠 상태 나쁘지 않은데요. 고객님께 보다 좋은 혜택을 드리고자 그런 말씀도 드리는 거니까요. 필요하신 분들은 안내 받으시고 좋은 혜택 받으십시오. 아까 이제 이런저런 서비스 때문에 조금 더 영상이 루즈하고 길어지는데요. 항상 말씀드렸듯이 관심 있는 분만 보시면 되고 차량에 직접적인 관심이 있는 분들만 전화 주셔서 상담 받으시면 좋겠습니다. 하부 먼저 보여드려 보겠습니다. 영상이 너무 길어지니까요. 이렇게 보시면 깔끔하게 탄 하부 다시 한번 보여드릴 수 있고요. 사이드 스테프도 역시나 깔끔합니다. 깨끗하게 잘 타셨고요. 역시나 바디 깨끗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휠도 깨끗하게 탄 편입니다. 이 정도면. 그리고 뒤쪽에 역시 마찬가지로 뒷범퍼라든가 하부도 깔끔할 것으로 예상되면서 제가 지금 하부 보여드리겠습니다. 참고로 저는 여지까지 고객님께 촬영하기 전에, 영상 촬영을 하기 전에 하부를 미리 보거나 한 적이 없습니다. 뭐 굳이 그럽니까? 항상 얘기했듯이 기침도 하고 모기 물리면 때리는 사람인데요. 하부 깨끗하고요. 역시나 하부 깨끗합니다. 당연히 터지거나 새는 데가 있다면 제조사 AS를 받을 수가 있고요. 왜냐? 아직도 5년에 10만 무상 AS가, 5년에 12만이죠. 12만 제조사 AS가 살아있기 때문에 말씀드리는 겁니다. 역시나 하부 깨끗하고요. 앞쪽으로 가서 당연히 뭐 머플러도 당연히 터진 데도 없고 당연히 그러면 안 되죠. 이쪽 하부도 깨끗하고요. 당연히 조수석 하부, 뒤에 운전석 하부도 깨끗합니다.
당연히 오일 새는 데 있으면 안 되고요. 자, 깨끗하게 그만큼 잘 탔다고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요. 앞에 바디 하부도 깨끗합니다. 자, 영상 막바지 돌아왔는데요. 추석 연휴가 많이 안 남았습니다. 이제 추석 연휴가 이제 곧 돌아오는데요. 한가위라고 보통 어렸을 때부터 이렇게 들었습니다. 학교 다닐 때 이제 그렇게 했죠. 풍요롭고 가득하고 맛있는 음식을 많이 먹을 수 있는 추석입니다. 가족들이 모여서 좋은 시간 보내시고요. 귀성길들 길게 멀리 가시는 분들 안전운전 하시고, 그리고 앞으로도 건강을 챙기면서 유익하게 유튜브도 보시고 좋은 차량도 구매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기까지 중고차는 김석용이다. 중고차에 미친 김석용이었습니다. 늦은 시간까지 끝까지 시청해주신 고객 여러분, 그리고 구독자 고객분 다시 한번 감사 인사 말씀드리면서 항상 행복하시고 건강하십시오. 감사합니다.